아, 사과패드 새로 나왔네. 아, 이거 진짜 갖고 싶은데. 용돈도 다 떨어졌고 어떻게 사지? 아! 자, 가족 여러분 잠시만 좀 주목해 주세요. 이제 우리 연말이잖아요. 그래서 가족끼리 이벤트를 하나 할까 하는데 마니또 게임 어떠세요?
마니또? 그게 뭔데?
아, 그 왜 그 지정된 사람한테 막 서로 몰래 선물 주고 잘해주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.
아, 그래. 아, 그거 좋네. 가족끼리 훈훈하게.
그쵸, 가족끼리 훈훈하게. 그럼 엄마는 오케이고?
오케이.
고모도 오케이?
그래.
아빠는요?
나도 오케이지.
아싸, 그럼 내가 뽑게 만들어올게.
<laughs> 그래.
아, 그래 그래. 재밌겠다.
자,
나 얘.
분산돼야 되는데. 아니, 아니, 큰 거 잡아, 이제.
그래 그래.
다 뽑았죠? 그러면 다음 주 이 시간까지 뽑은 마니또한테 선물도 해주고 잘해주고 그런 훈훈한 시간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. 오케이?
오케이.
오케이. 아, 근데 지금 몇 시야? 저녁 먹을 시간 되지 않았나?
어머, 벌써 저렇게 됐네. 아유, 빨리 저녁해야겠다.
아, 여보, 오늘은 내가 저녁 할까?
어?
<laughs>
당신이 웬일이야? 집안일이라면 손 하나 까딱 안 하던 사람이?
아, 이 사람이. 아, 내가 언제 안 했다 그래. 내가 하면 맛있게 잘 하잖아.
그건 그래. 그럼 한번 해보실래요?
그래, 내가 오늘은 진짜 맛있게 한번 만들어줄게. 알았지?
네.
아이고, 앉아봐.
난 여기서 쉬어야겠다.
쉬어요. 어.
네.
행주가 어딨나?
뭐야, 집에서는 맨날 누워만 있는 아빠가 저녁을 차린다고? 설마 아빠 마니또는 엄마인가? 그럼 엄마는?
아차!
어머.
<laughs> 내가 지난번에 여행 갔을 때 그 면세점에서 세럼 하나 샀잖아요.
아, 네.
그게 그렇게 좋더라고. 내가 고모 하나 주려고 샀는데 한번 써볼래요?
진짜요? 아, 언니. 그럼 나 너무 좋죠. <laughs>
아이고, 잠깐 기다려봐요. 내가 방에 가서 갖고 올게.
네네네.
아유, 참.
아니, 그 여행 갔다 온 지가 언젠데 갑자기 지금 주는 이유가 뭐지? 설마 엄마 마니또는 고모? 아니, 다들 왜 이렇게 티나게 하는 거야? 잠깐만, 그럼 내 마니또는 고모? 아, 고모. 고모는 혹시 마니또 누구 뽑았어요?
에? 야, 그거 말해주면 안 되지. 비밀인데.
아니, 그러니까 혹시나 저를 뽑았을까 해서. 그러니까 뭐 편하게, 진짜 편하게 뭐 갖고 싶은 거 있는지, 뭐 하고 싶은 거 있는지 시원시원하게 여쭤보시라고요. 혹시나 해서.
아유, 참. 너 아니야, 마니또.
<laughs> 아무튼 뭐 기대하겠습니다.
아, 너 아니라고. <laughs> 참나. 아유.
아, 오늘이 마니또 마지막 날인데 왜 아무도 말이 없지? 아, 이거 사과패도 오늘까지 사야 되는데. 아, 안 되겠다. 아, 자, 엄마, 아빠, 고모 다 좀 모여보세요.
어.
아, 그 마니또 오늘이 마지막 날이신 건 아시죠?
헉, 벌써?
아, 그러네. 벌써 일주일이 지났네. 아니, 그럼 오늘로 끝인 거야?
벌써 끝이죠? 근데 그 제 마니또는 활동을 안 하고 있는 것 같으셔서 혹시나 기회를 조금 드릴 수 있을까 해서. <laughs>
너 많이 또 활동했는데.
에? 아빠 그걸 어떻게 알아요? 혹시 내 마니또예요?
어.
아니 진짜? 아니 고모 아니었어요? 아니 그럼 왜 아빠 나한테 아무것도 안 해줬는데요?
아, 왜 안 해? 내가 너를 위해서 이런 걸 하나 준비했지.
어머.
어머.
짜잔.
아니 기부 증명서?
아빠가 이번에 큰 맘 먹고 희망온돌 사랑의 겨울나기에 우리 승우 이름으로 기부를 좀 했지.
아유, 잘했네. 연말에 정말 훈훈한 선물이네. <laughs>
와, 정말 뜻깊은 선물이다, 그치? 좋겠네, 승우. <laughs>
<laughs> 그래. 아니, 이웃끼리 서로 도우면서 연말 함께 훈훈하고 따뜻하게 보내는데 이게 어떤 물질적인 선물보다 의미 있지 않냐?
맞아.
안 그래, 아들? 응?
아빠 감사해요.
<laughs>
정말 따뜻한 연말이네요. <laughs>